아, 제가 선생님 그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이게 전체적인 그림이 이건 홋카이도 가서 제가 완성시키려고 하는데요.
예. 예.
이제 큰 캔버스로 가지고
와.
제목이 로드 안드로메다.
예. 로드 안드로메다.
네. 우리가 사는 곳이고요.
네. 지구.
네, 지구죠.
지구죠.
네.
지구.
예.
ここキャンパスだそう。北海道に行ってこれを絵を完成させようと思っている。
그다음에
ここはキャンパスで、 네, 이거 지구죠.
예.
이거 태양, 태양.
달, 달.
아, 달. 아, 月だそう。
우리가 안드로메다로 가는 과정인데요.
네. 아, 안드로메다.
어, 선
네. 月, 月. はい。 산.
사다리 있죠.
예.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이제 은하 세계가 펼쳐지는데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죠.
네. 네. 네.
그 과정을 이제 홋카이도 끝에 가서 그 마무리를 하려고 지금.
네. 네. このはしごが。
そうですね、はしごがありますね。
はい。で、これまた銀河のその世界とアンドロメダ盆地。
네.
예.
어차피 우리 모두는 안드로메다로 가야 되잖아요.
예. 예. みんな最後はアンドロメダに行くだからという話。
帰る。
아, 선생님 왜 안 가시고 계세요?
아, 네, 가요. 네. 근데 지금 설명하고 있었어요.
아, 와.
어떤 이야기를
와. 제가 저기 이게 CT 찍고 있었어요.
네?
CT.
시티.
예, 여기 그 시청.
시청. 예. 여기 시청.
네, 아까 2층 올라갔거든.
2층요?
네.
2층 가셨어요?
네.
아까?
여기 가시는 분께 すみません하고 이제 여쭙더니 이 선생님께 안내를 해주셨어요.
여기- 네. 예. 예. 아, 네, 이 선생님만.
네, 그래갖고 담당이신 것 같아.
아, 네.
저 그랬더니 그리고 나서 또 선생님이 와서 이제 마무리로 딱 소개를 다 해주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あ、
<laughs> 또 악수. 선생님도 악수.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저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ありがとう。
気をつけて。
아, 유튜브 올릴 거예요. 유튜브 기록 영상.
기록 영상? 네.
예, 기록 영상.
아, 기록, 네. 예. 지금요?
아까 찍은 거, 찍은 거, 찍은 거.
지금죠? 네.
여기 유튜브 제 채널 있거든요.
예, 예.
거기다가
記録映像として今のをちょっと残させて、一応괜찮.
아, 예, 예.
기록 영상죠.
예, 기록 영상이죠.
근데 유튜브에다가
이 채널, 이 채널인데
네.
여기다가 이제 유튜브 오면 그 선생님 찍은 거 하고
알겠습니다. 잘 아시니까요.
야. 선생님도 진짜 가.
조심해서.
네, 선생님 너무 반가웠어요.
예, 고맙습니다.
네. 진짜 이제 さよなら. さよなら 이럴 때 이거 아는 거예요?
さよなら가
이럴 때 쓰는 게 아니죠.
네, またね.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
또 만나?
또 またね?
またね. またね.
またね?
또 만나. 또 만나.
またね?
またね.
またね?
またね.
아, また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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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また会いましょう.
아, またね.
만나자.
아, またね.
またね.
はい, またね. <laughs> 네, thank you. 네, またね. 아, 감사합니다. 문을 닫고 またね, またね. 길게 이어보니까 またね, またね. 갑시다. またね, またね. <laughs> 아야야야야. 있지.
남쪽 방향입니다.
またね.
쭉 가시고 오른쪽으로 가시고 왼쪽 가시고
네. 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리고 신호.
아, 오른쪽, 왼쪽 신호.
그 신호기에서 다시 왼쪽.
네네.
왼쪽.
네.
그다음 쭉 8km 정도 가시면 왼쪽에 있습니다.
またね. またね. 아, 너무 감사해요. 빨리 가야 돼, 저분들. 아예 안 들어오시네. 와, 끝까지 손을 흔들고 계시네, 아주. 오른쪽, 왼쪽.